현재 우리 사회의 현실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암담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계속되는 코로나19로 인해 사람들이 겪는 불안감과 스트레스는 극에 달한 상태입니다. 경제에 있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도 그리 밝지 않습니다. 쓰나미 같은 큰 어려움이 몰려올 것이라고 다들 예측합니다. 이 같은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도 너무나 큰데 남북한도 여러 문제의 대립으로 인하여 그 긴장 상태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회를 비롯한 사회 각 계층마다 대립과 갈등의 양상이 심심찮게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 교회와 관련된 일들로 인해 우리 성도들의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코로나19의 감염이 교회 여러 모임을 통해서 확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간간히 들려오는 이 목회자들의 도덕적 타락에 관한 뉴스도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최근에는 이 동성애와 관련된 차별금지법이 국회에서 발의가 되어서 우리의 촉각을 온통 곤두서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일들을 접하면서 많은 걱정과 염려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암담해 보이는 우리의 상황들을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어떤 영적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이 문제들을 바라봐야 할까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대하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조국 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현실을 몸소 겪으면서 그 슬픔을 애도한 5편의 노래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서 예레미야는 유다가 멸망하면서 겪는 일들을 고초와 재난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쑥과 담즙도 고통을 의미하는 일종의 은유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멸망한다는 것, 그 나라 국민의 한 사람으로 견디기 힘든 일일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한때 일제에 나라를 빼앗겨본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현 세대는 그 일들을 대부분 겪어보지 못했지만 그 고통과 서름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고통과 괴로움을 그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해 달라는 것입니다.
왜 그가 하나님께 기억해 달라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그것은 과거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을 때를 상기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출애굽기 2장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과 세운 언약을 기억하사, 기억하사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예레미야는 지금의 유다를 기억해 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의 멸망을 하나님께 기억해 달라 기도로 호소를 했지만 그 다음 절에 가면 이 예레미야의 마음이 많이 무거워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20절입니다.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하나님께 유다의 고난과 고초와 재난을 기억해 달라 그렇게 기도했지만 예레미야 자신은 유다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한없이 낙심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진 연약함입니다. 기도는 하지만, 기도는 구원해 달라 그렇게 하지만 현실을 보면, 눈 떠서 현실을 보면 낙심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지자가 그랬다면 우리 모두는 어떻겠습니까? 우리 역시도 어려운 현실 앞에서 기도는 하지만 다시 기도를 끝내고 나면 너도 나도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21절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러분, 이 말씀은 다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전까지 유다의 멸망이 낙심이 된다고 했는데 곧 바로 그것을 마음에 담아두니 소망이 되었다고 합니다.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 담아두다라고 하는 말을 다소 잘못 번역했기 때문입니다. 이 단어는 돌이키다, 돌아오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다는 것은 내가 내 마음을 돌이켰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21절을 다시 번역하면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서 돌이켜 생각해 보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나라의 멸망이 낙심이 되었지만 그 낙심에 완전히 함몰되지 않고 의지적으로 내 생각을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돌이키니 낙심과 절망은 사라지고 무엇이? 소망이 밀려오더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낙심과 절망 그리고 소망은 우리의 생각의 선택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배웁니다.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라고 해서 반드시 우리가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상황에 내가 부합하기 위해서 그 상황처럼 나도 절망적이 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눈에 보이는 상황과 전혀 다르게 소망을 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생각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동일한 상황 속에서도 전혀 다르게 우리는 반응할 수 있습니다. 낙심과 절망의 반응을 보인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반대로 전혀 다르게 소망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는 가나안의 12명의 정탐꾼에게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이스라엘의 12명 중에 10명의 정탐꾼들은 백성에게 어떻게 보고합니까? 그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고 그 땅의 백성들은 모두 신장이 장대하여 거인과 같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고 그렇게 보고하지 않습니까? 그 보고에 담긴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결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과 전쟁하면 우리 모두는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이 하찮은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들의 보고의 내용은 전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상황 판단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굳이 절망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들과는 달리 갈렙과 여호수아는 동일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전혀 다른 생각의 선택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두 사람은 동일한 현실을 보았지만 절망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소망을 갖고 그 현실을 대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생각의 선택을 하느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를 절망하게 하는 것은 사실 비극적인 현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 비극적인 현실을 대하는 나의 태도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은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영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평안을 주는 그 생각을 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본문 20절과 21절 사이에서 놀라운 반전을 보았습니다. 낙심했던 예레미야가 다시 돌이켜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2절은 그가 소망을 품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예레미야가 그 마음을 절망에서 소망으로 돌이키게 된 것일까요? 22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단지 하나님을 소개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인자와 긍휼이 많은 분이시래. 이런 소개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일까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해 담보할 수 있는 약속이 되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표현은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런 성품, 오늘 본문에서는 인자와 긍휼, 그것을 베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약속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말씀하시면서 전혀 인자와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이 됩니다. 하나님은 위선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말씀은 반드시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다는 말씀은 멸망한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나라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 약속 때문에 예레미야가 낙심에서 소망으로 그 마음을 돌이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 말씀은 단순 하나님에 대한 소개가 아닙니다. 그 말씀에는 약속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여호와 니시, 여호와 라파, 이런 이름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해 주신다.
여러분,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이름으로 불리실 수가 없습니다. 그 이름으로 불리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행하신다는 것을 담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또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기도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멸망해가는 소돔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그 소돔 땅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기도할까요? 창세기 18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시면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무엇에 호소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성품을 지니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공의로운 성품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의인 50명이 있다면 그 의인 50명을 위하여 그 땅을 용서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의인 50이 있으면 그 땅을 멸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품 때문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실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의 행하심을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겠다고 그들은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을 고초와 재난으로 심판하셨습니다. 유다가 당한 그 고난 속에서 선지자 예레미야는 탄식했고 낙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 속에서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니 예레미야에게서 소망이 솟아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그 사랑하심으로 유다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성품으로 예레미야는 다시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이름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주님은 그 성품대로, 당신의 그 이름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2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롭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에서 비롯된 그 약속들을 품을 때 그것이 새날을 맞게 한다는 뜻입니다. 어제의 낙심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소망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성품 속에 담긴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십니다. 우리처럼 연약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는 소망을 품었다가 눈 떠서 현실을 보면 절망하는 우리 인간과는 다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성품 속에 담긴 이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낙심과 소망이 생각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우리가 낙심할 상황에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성품에 담긴 약속 때문이라고 인 것을 배웠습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아침을 맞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그 소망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25절 26절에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자들에게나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 말씀을 보면 유다의 회복을 위한 소망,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역사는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합니까? 기다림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은 선한 응답을 주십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기다린다는 것은 바란다, 구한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기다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은 무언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다린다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하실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손 놓고 있으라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말은 시간이 아니라 순서를 말합니다.
어떤 순서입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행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당신이 뜻하신 일이라면 반드시 사람보다 먼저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일을 행하시고 그 후에 사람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그 일에 그 사람을 동참시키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순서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께서 먼저 일을 행하실 때까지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일을 바라고 소망해야 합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구원해 내시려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시작하시기도 전에 그 자신이 먼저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나섰습니다. 사도행전 7장 23절에서 25절입니다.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리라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모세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압제받는 동족을 위해서 원수를 갚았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살인자로 광야로 도망쳐야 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까? 분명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틀림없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모세가 하나님보다 먼저 나갔습니다. 순서가 틀렸습니다. 모세가 하나님보다 먼저 나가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실패하고 좌절하고 도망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순서가 잘못되었습니다. 모세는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일하시기까지 자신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바라며 소망하며 기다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기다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은 주님을 기다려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인 줄 압니다. 하지만 잠잠히 기다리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좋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먼저 우리보다 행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먼저 행하면 모세처럼 넘어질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잠히 주님을 바라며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그 기다림의 끝에 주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임하시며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호세아 6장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어둠을 뚫고 빛이 아침을 알리듯이 말라버린 대지 위에 생명의 비가 내리듯이 주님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상황이 비극의 상황이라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며 그 성품 속에 담겨있는 약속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십시오. 그렇게 이 암담한 상황을 신앙으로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암담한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낙심의 때를 낙심으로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절망의 때를 소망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이 어떤 분인가 우리로 알게 하여 주셔서 그 주님의 약속 붙잡고 아버지, 절망에서 소망으로 돌아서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결단코 낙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결단코 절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만주의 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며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 삶 가운데 임재하시며 놀라운 구원을 일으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소망하고 그 하나님 끝까지 바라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행하실 그때까지 인내로 믿음으로 기다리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을 맛볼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 주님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위로하심이 절망의 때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한 소망을 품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